쯔꾸르 하고 싶은데 뭐 추천하는 거 없나? 뭐 새로 나온 거 없나요? 메타용사의 모험? 마사토끼님이 만들었다 했던 거 아닌가? 아, 풀타임이 너무 길어. 2시간이잖아. 한 5분 내지 깔끔하게 <laughs> 끝낼 수 있는 거 없나? 어, 이런 게 있는데? 야, 뭐야 이거 쯔꾸르를 어떻게 만들었어? 아니 근데 이건 영상으로 쓰면 안 되는 거 같긴 한데? 시작에 앞서 간단한 버튼 조작 설명이 있겠습니다. 이건 고개 재색 일시정지 정지 버튼이고, 이 오른쪽 막대에는 고개의 길이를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월드컵에서는 기존과 다르게 새로운 기능이 생겨났는데, 바로 몇몇 애니메이션들은 BGM과 관련되어 사진이 추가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럼 go go! 아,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야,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잠깐만. 이거 근데 나오는 건 좋은데 못 써요 이거. 생각해보니까 이거 애니메이션이라 이거 지금 보면은 화면도 가려야 되고 밑에 브금도 가려야 돼. 아, 이게 잠깐만, 이게 노래를 틀면 안 되잖아. 잠깐만, 제목. <laughs> 아, 이거 <laughs> 자, 어떻게 하나. 잠깐, 이거를 예, 저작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예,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만, 이런 제목은 어떻게 보지? 아, 야, 이거 엿보기 구멍 그냥 살짝 봤다가 내려야겠다. 어휴, 예, 유의양 선택. 어, 잠깐만, 짱구다! 짱구 추격2! 짱구 추격2가 뭐지? 빰빰 바라바라 빰빰빰 이건가? 짱구 정도는 들어도 되지 않을까? 잠깐 맛만 볼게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아, 예, 짱구, 예, 짱구 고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씨발 몰라. 이거 그냥 치워. 이거 그냥 모자이크 씌우자. 예. 영상 올릴 때 그냥 모자이크 씌울게요. 귀찮아 죽겠네 이거. 아, 시대를초월한마음 인생의 회전목마. 생각만으로 골라야 돼요 여러분. 생각만으로. 노래를 들려드릴 수가 없어요. 이누야샤가 뭐였지? 이거를 잠깐만, 나 핸드폰을 어디다 놨지? 아, 여러분들 이거 저작권이 내가 치는 거는 상관이 없나? 내가 치자! 이거 안되겠다. <laughs> 자, 시대를초월한마음이 음이 뭐였죠? 빰빰빰. 아이, 씨발 모르겠다. 인생 회전목마 좀 더 뚜렷하지 않을까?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유명 BGM들 그런 거 있지 않나요? 그래, 보컬로이드, 라컬로이드 이런 거 들어가면 있잖아. 악보뿌리입니다. 오징어 게임 출첵곡. 하나의 김성근 감독님 사랑해. 어! 찾았다! 하울의 움직이는 성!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왼쪽과 오른쪽 어떤 것이 더 좋은 것 같나요? 예.